자, 사십 번의 내용은 뭐냐면 우리의 오늘날의 시대가 디지털화가 되었다. 그래서 디지털 발전을 우리는 추구하고 있는데 이 디지털 발전에는 누구밖에 없다. 비장애인들밖에 없다. 장애인을 위한 디지털 프로그램이 없다. 그러니 장애인들의 욕구까지도 포함시키는 그러한 디지털 발달을 추구하는 게 어떻겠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 자, 그러면 각각 자, 지난 S가 붙었으니까 이게 십 년이잖아. 근데 S가 붙었어. 그럼 우리는 수십 년 동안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 지난 수십 년 동안 여러 학자들이 만들어 오게 되었는데 표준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 오게 되었다. 그래서 얼마나 잘 만드는지에 대한 표준, 그 다음에 조직하는 거, 주는 거, 그 다음에 보존하는 거. 근데 디지털 정보를, 즉 그 말은 여러 학자들이 디지털 문화를 발전시키는데 이바지해오고 있다. 그 말인 거지, 그지? 그리고 난 다음에 미래 세대를 위해서 발전한다라고 하는 거는 과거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가 앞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날아가기 위해, 나아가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 그지? 내일을 더 살기, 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요게 이제 다음 세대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야. 자, 그러나 여기서 꺾어지는 게 한 부분이 있어. 요 앞쪽에서는 결국에는 이걸 얘기하고 있었잖아. 디지털 발전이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좋은 거잖아, 발전이니까. 그럼 계속 좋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나 꺾이죠. 자, 이거는 구조부터 설명을 한다면 what부터 remain까지가 주어, 그리고 난 다음에 neglected가 이렇게 꾸며주는 피피형, 그 다음에 for부터 파트까지가 전명구, 그 다음 얘가 동사인데 얘를 요번에 꼭 눈여겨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얘가 보어, 그 다음에 수식어구 이렇게 됐거든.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체크를 하면, 자, 그래서 디지털 발전이라고 하는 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남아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전히 방치되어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마이너스죠. 여러 부분에 있어서 방치되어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욕구 또는 바람을 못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수요를 우리가 못 보고 있어요. 장애를 가지신 분들의 수요를 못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문제점이 등장한 거야, 그지? 그럼 문제점을 뒤집으면 결론이 되는 거잖아. 그지? 장애를 가지신 분들의 수요를 못 본다. 그분들의 수요를 우리가 충족시키면 되겠지. 응. 그 결과 그렇지 않으면 아마도 어, 가장 유용하게 쓰였을 법한 이런 디지털 자료들이 소용없다. 무용지물인 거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귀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 그리고 그러한 분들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람들, 어떤 사람이냐면 눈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 그러한 사람에게 유용하게 쓰여질 수 있었는데 이 사람들을 위한 디지털 발달이 안 됐으니까 어, 무용지물로 남아있다. 괜찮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또 부연 설명하고 있단 말이야. 요 앞부분에서는 커다랗게 이렇게 보면 돼. 첫 번째 사람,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 그리고 난 다음 뒷부분이 지금 부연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 자, 귀가 불편한 사람, 그리고 듣는 게 힘든 사람, 그리고 눈이 안 보이는 사람, 즉, 이 부분에서 안에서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면서 눈이 안 보이는 사람, 낮은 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 시 색깔을 구분하는 거가 조금 힘드신 분들, 그러한 사람들의 욕구는 충족시켜주지 못하고 있다. 음, 그래서 일부의 전문가들, 종사하고 있는 전문가들, 어디 교육적인 이러한 기술과 그리고 상업적인 웹, 즉 디지털 환경이지. 디지털 환경에 종사하고 있는 일부의 종사자들은 아, 여기까지네요. 만들고 있다. 아주 유의미한 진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충족시키는 데 있어서 그러한 사용자들, 그러한 사용자들이면 위쪽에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럼 이거 문장 위치 잡히지, 그지? 여기 이런 분들, 이런 분들, 이런 분들 요렇게 연결되는 거니까 요거 문장 위치 신경 쓰고. 그래서 일부의 사람들이 있기는 하지만 일부는 한다. 그지? 그런데 또 다른 일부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만들어내는 사람, 디지털 프로젝트를 하는 사람, 이것도 디지털 환경을 하는 사람이잖아. 그지? 디지털 환경 변화를 이끌어, 이끌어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종종 하지 못합니다. 가지고 가지를 못하는데 take into account라고 하는 것은 뭐뭐를 고려하다. 이러한 욕구를 갖다가 고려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디지털 발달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일부 전문가들은 고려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또 다른 일부는 여전히 그 장애인들의 욕구를 등한시하고 있다. 그거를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근데 어, 개선이 얼마든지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앞쪽의 거를 문제를 뒤집으면 되겠지. 문제점이 장애인들 분들을 우리가 포함시키지 않는 게 문제니까 그분들 포함시키면 되겠네. 만약에 더 많은 프로젝트가 수용하고 끌어안는다면 그러한 아이디어, 어떠한 아이디어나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항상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 가장 큰 가능성 있는 이러한 사람들을 염두에 둬야만 한다라는 거. 가장 큰 사람이면 이거잖아. 비장애인 플러스 장애인. 그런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가는 거겠지. 자, 우리가 어떤 디자인을 결정을 할 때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면, 최대한 많은 사용자들을 포함할 것 같으면 괜찮다. 이분들 다 포함시키면 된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뭔가를 확보시켜 주는데 다음과 같은 것을 우리가 확보할 수 있게 된다. 최종 이러한 결과물이라고 하는 것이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게끔 그러한 사람들, 어떠한 사람들이 있냐면 첫 번째 사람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들, 즉 장애가 있는 사람뿐 아니라 장애가 없는 사람들의, 즉 최대 사용자지, 그지? 그런 최대 사용자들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뒤쪽에 요약문이지만 본문이 아니지만 한번 가도록 합시다. 자, 사람의 어떤 욕구가 되어 있는데 그런 욕구는 즉 장애가 있으신 분들의 이러한 욕구가 종종 간과되어져 왔습니다. 그 말이 아까 위쪽에 있었던 이건 neglected와 동일한 거겠죠. 그죠? 요거. 자, 디지털 프로젝트에 있어서 간과되어져 왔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근데 바뀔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면 됩니다. 포괄적인 디자인을 사용하면 얼마든지 고쳐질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짚어드릴게요. 일단은 여기에서 봤을 때 뒤쪽이 지금 주어가 빠져 있고 여기에 지금 선행사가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주격으로 what이 왔다. 그거라. 그 다음에 이게 본, 본문에서는 neglected가 쓰였고 본문이 아닌 곳에 overlooked가 쓰였으니까 아마 요 부분을 overlooked로 바꿔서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동의어로 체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꼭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원래 what으로 출발하는 문장은 단수 취급이 들어가. 그래서 동사 자리가 is가 오는 게 정상이야. 근데 are이지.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었던 문법에서 약간 어긋나잖아. 그러니 요거를 반드시 한번 봐놔야 되겠지. 자, 근데 왜 are이냐면 이런 문법이 있어. 요런 구조에서 보어가 복수형이면 동사는 보어와 수일치를 한다. 요런 문법이 있거든. 그래서 are을 쓰고 있, 있어. 자, 그래서 우리가 근데 보통 보면 학교에서 시험 낼 때 보면 이거를 의외로 잘 안 낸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 요번에 특이 구조 나와 있는 are은 반드시 챙겨가고 가고 얘가 틀린 게 아니다 를 챙겨놔야 되겠지. 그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음, 접속사는 반드시 또 챙겨 놓으시고요. 그 다음 요런 부분들 있잖아. 어, 이러한 뒤쪽의 사람들을 고려하지 않는 것은 무용지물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 요거를 혹시라도 너네 선생님이 useful로 문맥을 싹 바꿔 놓을 수가 있잖아. 그래서 요 부분 좀 신경 씁시다. 그렇게 하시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됐는데 요 단어를 꼭 알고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embrace라고 하는 거는 수용하다 또는 뭐 포용하다, 포옹하다 다 돼. 그러니까 끌어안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요거 반드시 내용의 흐름상 중요한 단어니까 챙겨놓고 자, the idea 대신 나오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단은 동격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뒷문장이 완벽한지 안 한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일단은 동격의 that. 그리고 문장이 다 끝났잖아. 문장이 다 끝났는데 콤마 찍고 ing가 왔으니 얘는 분사구문.
분사 구문으로 바뀐 ing라도 동사일지라도 출처는 동, 출신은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뒤쪽에 있는 that이니까 목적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그렇게 일단은 챙겨 놓으면 될 것 같아. 디지털 환경에 비장애인뿐만 아니라 장애인의 수요까지도 포함시키자. 그게 사십 번.